생각을 멈추면 괴로움도 사라집니다. 하루를 마치고 누웠지만 몸은 지쳤는데 마음은 잠들지 못합니다. 그럴 때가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일을 붙잡고 오지 않은 일을 미리 걱정하며 생각은 계속해서 나를 괴롭힙니다. 생각은 눈처럼 쌓입니다. 처음엔 가볍지만 지나고 나면 마음을 눌러 숨조차 막히게 만듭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번뇌는 생각에서 일어나고 고요함은 생각이 멈추는 데서 온다. 무엇을 해결하려 애쓰지 마십시오. 무엇이 옳고 그른지도 내려놓으십시오. 그저 지금 생각이 떠오르는 그 자리에서 고요히 바라보는 것. 생각을 멈추면 모든 괴로움도 멈춥니다. 그때 비로소 마음은 자신에게로 돌아옵니다. 떠오르는 생각을 쫓지 말고 그저 바라보십시오. 괴로움은 그렇게 사라집니다.